pinkfong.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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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해!
동물 친구들과 만나요. 뮤지컬 동물 동화.
마법의 줄무늬.
우와, 눈부시게 새하얀 털빛깔 정말 아름다워. 우와, 까맣게 윤기 나는 털빛깔.
너무 멋져.
험.
와,
부럽다.
에이?
얼룩얼룩한 무늬가 있잖아.
꼬리는 또 왜 저래?
나도 같이 가.
아,
우리랑 달라서 <laughs> 이상해.
아, 그치만 얘들아. 아, 왜 나는 이런 이상한 무늬가 있는 걸까? 친구들과 다른 내 모습이 너무 싫어.
사자다! 사자가 나타났다! 얘들아, 어서 피해!
사자!
거짓말인데, 거짓말인데, 장난이야, 장난.
살려줘!
나는 안 속지롱. <laughs> 응? 진짜 사자!
아, 어떡하지?
날 두고 장난을 쳐?
안 돼!
응? 어디 갔지? 응? 분명 여기 앞에 있었는데 이상하다.
휴, 다행이다. 사자가 우릴 보지 못했나 봐.
고마워요. 하양 검정 줄무늬 용감한 얼룩말, 생김새 다르지만 용감한 얼룩말, 무서운 사자도 어지러워 날 못 찾네. 마법의 줄무늬 용감한 얼룩말.
뭐? 얼룩말이 널 구해줬다고?
<laughs> 말도 안 돼.
진짜라니까. 사자가 분명 우릴 못 보고 그냥 지나갔다고.
그 우스꽝스런 모습을 못 볼 순 없을 텐데.
그러게. <laughs>
얘들아! <laughs>
우리는 좀 바빠서 말이야.
가자고.
힘내. 언젠가 너의 멋진 모습을 다들 알게 될 거야.
이번엔 기필코 놓치지 않을 테다.
안 돼. 친구들이 위험해.
조금만 더.
사자가 나타났어.
사자? 어떡하지?
어서 내 뒤로 숨어.
응? 또 어디 갔지? 분명 여기 앞에 있었는데.
내가 움직이는 대로 바로 뒤따라와. 간다.
내 눈이 이상해졌나? 혹시 괴물? 야, 사자 살려!
사자가 도망갔어.
살았다.
<laughs> 다행이야.
얼룩말 무늬가 사자에겐 잘 안 보이나 봐. 이제 보니 마법의 줄무늬였어.
맞아. 그동안 놀려서 정말 미안해. 너의 멋진 무늬 덕분에 사자를 피할 수 있었어. 얼룩말 최고!
넌 정말 멋져.
얘들아, 고마워.
우와, 마법의 줄무늬 얼룩말이다.
우리를 지켜주는 얼룩말
만세!
만세!
지브라 얼룩말, 지브라 얼룩말, 하양 검정 줄무늬 용감한 얼룩말, 아프리카 멋쟁이 특별한 얼룩말, 무서운 사자도 어지러워 날 못 찾네. 마법의 줄무늬 특별한 얼룩말. 생김새 다르지만 마법의 줄무늬, 나는 가장 멋진 말, 특별한 얼룩말, 멋진 얼룩무늬로 친구들 구한다네. 마법의 줄무늬 특별한 얼룩말, ZBRA 지브라 마법의 줄무늬, ZBRA 지브라 특별한 얼룩말 지브라.
pinkfong 영상 재미있었어? <laughs> 구독 버튼을 눌러줘. 구독해! 유튜브에서 핑크퐁을 검색해주세요.